우리는 삶의 정상에서 원하는 모든 것을 누리며 살 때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 우습지 않습니까? 삶이 뜻대로 되지 않을 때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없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삶이 뜻대로 되지 않을 때도 여전히 하나님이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고 계심을 알아야 합니다. 현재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까? 이럴 수는 없어. 하나님 정말 너무하십니다. 라는 생각이 듭니까? 우리는 우리 인생의 모든 상황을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때로 아무 이유도 없이 고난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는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을 무조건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좋을 때도 나쁠 때도 여전히 다스리시니 혼란의 한복판에서도 좋은 태도를 잃지 말아야 합니다. 잠언 말씀에 사람의 걸음은 여호와로 말미암나니 사람이 어찌 자기의 길을 알 수 있으랴. 그렇습니다. 우리는 미래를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 모든 길에 하나님의 뜻하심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하심을 구하는 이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